네, 안녕하세요. 네이처 오브 포겟팅에서 톰 역할을 맡은 전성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이제껏 했던 공연들하고는 조금 다른 언어가 중심이지 않고 피지컬, 움직임에 초점을 맞추고 중심인 공연을 처음 참여하는 거라서 굉장히 저도 어떤 저의 모습이 또 나올 수 있을지에 대한 궁금증과 새로운 기대감 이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설레고 기대되면서 한편으로는 좀 생각이 좀 많은 준비 과정의 공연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도 이 설렘을 가지고 잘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어느 공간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마지막으로 선 무대 혹은 제 마지막 연기한 모습이 떠오르고 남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그래왔듯 항상 너를 믿고 하면 잘 될 거야. 이야. <laughs> 아, 예, 공연으로 오랜만에 인사를 이렇게 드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나 설레고, 그리고 또 이 즐거운 긴장감이 오랜만에 또 드는 것 같아서 잘 준비해서 빨리 관객 여러분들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요. 즐거운 마음으로, 열린 마음으로, 행복한 마음으로 극장 찾아와 주셔서 많이 공연 관람해 주시고 많은 좋은 입소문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이처 오브 포겟팅에서 소피 이자벨라 역을 맡은 전혜주입니다. 어쩌다 보게 된 영상으로 인해서 정말 도전하고 싶다, 꼭 해보고 싶다라는 작품이 이렇게 저에게 와서 정말 영광이고 기쁜 마음으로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laughs> 저는 항상 똑같은 걸 말해요. 그 어린 시절에 가족끼리 바닷가에서 놀다가 노을 보면서 같이 삼겹살 구워 먹은 그 순간이 제일 항상 기억에 남습니다. 혜주야, 잘하자! 안 다치고 잘하자! <laughs> 정말 정말 좋은 작품으로 찾아오게 되었으니까요. 항상 함께 많이 와주시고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곧 만나요.
네이처 오브 포겟팅에서 엠마 역할을 맡은 강은나입니다. 초연에 이어서 이번에도 참여를 하게 되었는데요. 초연 때도 굉장히 즐겁게 그리고 감동을 받으면서 작품 준비했고 하면서도 굉장히 좋은 작품이라고 느꼈는데 이렇게 올해도 다시 참여할 수 있어서 매우 영광이고 그리고 함께 또 새롭게 하는 배우분들과의 케미도 굉장히 기대되고 설레입니다. 저한테는 한 5년 전에 저희 외할머니가 돌아가셨는데 그때 마지막에 제가 곁에 함께 있었거든요. 그래서 현재까지로서는 그때의 기억이 가장 강렬하고 마지막까지 조금 남을 것 같습니다. 네. 잘 준비했고 그리고 함께 작품 만들어간 우리 팀 믿고 그리고 관객분들 믿고 재밌게 즐겁게 하자! 화이팅! <laughs> 이 네이처 오브 포겟팅 정말 감동적이고 따뜻한 공연이에요. 그리고 삶을 조금 다시 되돌아볼 수 있는 좋은 공연이니까 많이 와서 즐겁게 봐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이번 네이처 오브 포겟팅의 마이크라는 역으로 참여하게 된 곽다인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사실 이 작품을 함께하게 된다는 소식을 듣고 너무너무 기뻤습니다. 영상을 봤을 때도 또 공연을 보러 갔을 때도 정말 정말 가슴이 뛰고 뜨거워지는 작품이었는데 그 팀의 일원이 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기대가 됩니다. 제가 중학교 3학년 때 이제 친구들하고 밴드를 만들어서 축제 무대에 올라간 적이 있는데요. 정말 저희끼리 뜨겁게 연습하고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도 뜨겁게 막 곡들도 정하고 이렇게 무대에 올라가서 사랑도 받고 박수도 받는 그 경험을 하고 나니까 지금까지도 그 기억 때문에 이렇게 무대에서 열심히 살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분명히 열심히 했을 테니까 널 믿고 또 동료들을 믿고 다치지만 말고 열심히 잘 해봐라. 정말 저희 작품 이번 또 추울 겨울에 마음도 따뜻해지고 또 몸도 저희가 내뿜는 에너지로 함께 뜨겁게 해드릴 테니까 극장 놀러 오셔서 함께 저희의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2023년 네이처 오브 포겟팅에서 음악감독 겸 멀티 연주자를 맡은 김치영입니다. 저희가 작년에 되게 짧은 기간 동안 네이처 오브 포겟팅 공연을 했었는데요. 그래서 더 많은 분들한테 이 작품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번 기회에 좀 그래도 더 많은 관객분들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서 정말 기대됩니다. 오래전에 유학을 결심을 하고 뉴욕으로 유학을 가기 전 그 인천공항에서 딱 부모님들이랑 인사를 하고 딱 들어가서 비행기를 기다리는데 갑자기 너무 내가 왜 이런 선택을 했지? 너무 무서워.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지? 하는 그 고민들이 막 몰려와서 잠깐 막 정말 어지러웠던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 기억이 정말 뇌리에 딱 남아서 아직도 되게 잊혀지지 않는 것 같아요. 재밌게 하자. 까먹지 말자. <laughs> 실수하지 말자. 입니다. 4명의 배우와 같이 하는데 사실 연주자 2명도 배우처럼 같이 무대에서 계속 움직이면서 연주하고 하는 작품이라서 연주자들한테도 많은 관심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